태평양 전쟁 중 일본 제국 해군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전함 야마토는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며 당시 일본의 군사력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군함이었다. 야마토는 일본의 군사적 자존심과도 같았으며 1940년에 진수된 이후 태평양 전쟁 중 여러 작전에 투입되었다. 그러나 야마토는 전쟁이 후반기로 접어들면서 항공 전력의 발전으로 인해 점차 그 효용성이 줄어들었고, 결국 전쟁의 막바지에 이르러 자살 임무와 같은 최후의 출격을 감행하게 된다. 이번 글에서는 야마토 전함의 설계와 전쟁에서의 역할, 그리고 태평양 전쟁에서의 운명을 살펴본다. 야마토는 일본 해군이 미국과의 해상 전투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개발한 전함으로 1937년부터 비밀리에 건조가 시작되었다. 야마토급 전함은 일본이 태평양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규모로 설계되었다. 전장은 약 263m, 만재 배수량은 7만 2천 톤에 달했으며 이는 당시 어떤 전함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크기였다. 야마토는 460mm의 주포 3기를 장착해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화력을 자랑했다. 이러한 대구경포는 적의 함선을 먼 거리에서 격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었으며 40cm 이상의 장갑으로 보호되어 강력한 방어력을 갖추고 있었다. 또한 속도는 최대 27노트 약 50km로 전투에서 기동성을 확보하려는 노력이 엿보였다. 야마토의 개발은 일본 해군의 전력 증강을 목표로 진행되었다. 1930년대 미국이 건조하고 있던 강력한 전함에 대항하기 위해 일본은 더 큰 화력과 방어력을 가진 전함이 필요했다. 당시 일본은 미국과 해군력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으며 야마토급 전함은 이를 위한 상징적인 전략 무기였다. 일본은 야마토를 통해 해상에서 강력한 전투력을 과시하며 태평양 전쟁에서의 우위를 점하려 했다. 야마토는 태평양 전쟁 초기에 큰 전투에서 두각을 드러내지 못했다. 일본 해군은 야마토를 전방에 투입하지 않고 후방에서 지휘함으로 사용하거나 전략적인 대규모 전투를 위해 예비 전력으로 보유하는 데 집중했다. 이는 야마토가 워낙 거대하고 이를 손실하는 경우 일본의 해상 전력이 크게 위축될 것을 우려했기 때문이다. 1944년 필리핀 근해에서 벌어진 레이테만 해전에서 야마토는 공격적인 전투에 투입되었다. 이 전투는 연합군이 필리핀을 탈환하기 위해 공격을 개시한 데 대한 일본 해군의 대응이었다. 야마토는 강력한 화력을 뽐내며 연합군 함대에 대항했으나 연합군의 항공모함에서 발진한 폭격기와 뇌격기에 의해 큰 피해를 입고 퇴각할 수밖에 없었다. 이 전투에서 야마토는 항공모함과 항공전력이 해상 전투의 판도를 바꾸는 새로운 군사 전략임을 체감하게 된다. 1945년 전세가 연합군에게 완전히 기울어지면서 일본 해군은 극단적인 결정을 내린다. 야마토를 포함한 잔여 전력을 오키나와 방어에 투입하여 마지막 저항을 펼치는 작전을 세운 것이다. 이 작전은 사실상 야마토의 자살 임무였으며 이를 통해 일본은 강력한 정신력과 결의를 보여주려 했다. 1945년 4월 7일 야마토는 오키나와로 출항하였고 미국 해군은 즉각적으로 이를 탐지해 항공모함 함대를 출동시켰다. 야마토는 미군의 집중 공습을 받아 약 300대의 폭격기와 뇌격기의 공격을 받았다. 이 공습에서 야마토는 수차례의 폭탄과 어뢰 공격을 당하며 전투 불능 상태에 빠졌고 결국 격침되었다. 이로써 야마토는 그 거대한 자태와 함께 바닷속으로 사라졌으며 이는 일본 제국 해군의 몰락을 상징하는 사건이 되었다. 이 전투에서 약 3,000명에 이르는 승무원이 전사하였으며 이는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 해군의 마지막 저항을 보여주는 비극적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야마토는 일본 제국의 상징적 존재로 일본 국민들에게 강력한 자부심을 심어주었다. 야마토는 일본의 국력을 총체적으로 집약하여 보여주는 상징으로 일본이 미국과의 전쟁에서 필사적인 결의를 다지고 있음을 나타냈다. 이 거대한 전함의 존재는 일본 제국주의의 야망을 상징하며 일본의 전쟁 의지를 나타내는 군사적 자산으로 여겨졌다. 야마토는 태평양 전쟁에서 항공 전력이 해상 전투의 판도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떠오르는 시점에 등장했다. 전통적인 전함은 막강한 화력과 방어력에도 불구하고 항공모함에서 발진한 항공기의 공격 앞에서 무력해졌다. 야마토의 마지막 임무와 그 격침은 해군 전략에서 전함의 시대가 저물고 항공모함과 항공전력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음을 상징하는 사건이었다. 야마토의 격침은 이후 해군 전략과 전술에서 항공 전력이 중요시되는 계기가 되었으며 현대 해군의 방향을 재정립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야마토 전함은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의 군사력을 상징하며 일본 제국 해군의 마지막 자존심으로 활약했다. 그러나 항공 전력이 주도하는 새로운 전쟁 양상에 적응하지 못한 야마토는 결국 무력하게 격침되었으며, 이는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 해군의 패배를 더욱 가속화했다. 야마토 전함은 그 거대한 크기와 강력한 화력에도 불구하고 시대의 변화에 따른 전략적 대응의 부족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는 현대 전쟁에서도 무기체계의 효율성과 전술적 대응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남기며, 기술과 전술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전장에서 유연하게 적응하는 것이 필요함을 일깨운다. 야마토의 운명은 전통적인 해군 전략이 새로운 기술 앞에서 얼마나 빠르게 무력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으며, 오늘날의 군사 전략의 중요한 교훈으로 남아있다.